안녕하세요. Browse.ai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AI 도구가 뭔지 알아볼까요? 코딩 없이, 복잡한 스크립트 없이 웹에서 정보를 추출할 수 있는 도구예요. 여기서 잘 설명해주고 있죠? Codeless AI 7,000개 이상 통합 서비스, 확장성, 웹 정보 추출이 이 AI 도구의 핵심 기능이에요. 여기 e-commerce, LLM, 리뷰 scrape 등 데이터 추출 사례들이 있어요. 가격 책정, 부동산, 투자, 투자자 등이요. 자, 시작하기를 눌러볼까요? 구글로 계속 진행해 보죠. 여기서 우리에 대해 알기 위한 간단한 질문들을 하네요. 자, 이제 도구 안으로 들어왔어요. 로봇, 작업 공간, API, 결제 옵션이 있네요. 개의 무료 크레딧과 작업 공간도 있어요. 정말 간단하죠. 좋습니다. Browse.ai는 어떻게 작동하고 어떻게 구조화된 데이터를 추출하거나 사이트 변경을 모니터링 하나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데이터를 추출할 거예요. 정보를 추출하고 유튜브 링크를 넣을 거예요. 그렇죠? 어떤 정보가 추출되는지 봅시다. 예를 들어 이 영상을 선택했어요. 알겠죠? 5명의 구독자가 있고 Spatial Nodes가 만들었네요. 등등. 어떤 채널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웹페이지는 로그인이 필요한가요? 아니요. 시작을 누르고 로봇 훈련 해제를 클릭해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나 로봇 스튜디오를 사용할 수 있어요. 알겠죠? 거기서 서버에 연결될 거예요. 사실 유튜브는 꽤 일반적인 페이지라고 생각해요. 네, 웹페이지긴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그렇게 전형적인 웹페이지는 아니에요. 봤죠? 방금 봇 탐지기가 작동했어요. 여기서 말했죠? 아, 들켰네. 접속하려는 페이지에 봇 감지 기능이 있나 봐요. 걱정 마세요. 전술을 바꾸고 있어요. 지금 봇이 제가 하는 모든 걸 기록해요. 예를 들어 클릭 같은 거요. 쿠키 수락 같은 것도요. 어떤 정보를 주는지 보고 싶어요. 봐요. 어떤 정보를 추출할지 물어봤어요. 텍스트 캡처를 눌렀어요. 그리고 어떤 정보를 추출하고 싶으세요? 텍스트만요. 거기서 추출할 내용을 선택해야 해요. 제목, 보이는 텍스트를 추출하고 싶어요. 이름과 구독자 수도 추출하고 싶어요. 보이는 텍스트로요. 그리고 댓글도 추출하게 할게요. 거기서 확인을 눌렀어요. 텍스트 이름을 지정하래요. 아, 알겠어요. 텍스트 이름은 제목이에요. 다음, 채널. 이건 따로 넣었어야 했나 봐요. 여기 댓글이에요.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저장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완료를 누르면 돼요. 봇 훈련이 끝났고 준비됐어요. 저장하고 비디오 세부 정보를 누르면 봇이 생성돼요. 빠르고 쉬웠죠? 게다가 작업당 크레딧 하나만 청구해서 좋아요. 여기서 더 많은 봇을 만들 수 있어요. 모니터링은 데이터 추출과 비슷한데 시간에 따라 실행돼요. 이제 끝났어요. 좋아요. Browse AI 요금제를 볼까요? 10달러로 시작했는데, 아, 연간 결제네요. 월간 결제로 바꿔볼게요. 그래요. 잠깐만요. 크레딧이 더 많네요. 월 50달러에 2000 크레딧, 즉 2000번의 로봇 실행이 가능해요. 로봇 10개, 사용자 1명, 이메일 지원, 통합 1개까지 가능해요. 달러나 되네요. 많은가요? 적은가요? 꽤 많죠. 많긴 한데 웹 스크래핑 프로그래머 고용 비용과 비교하면 어때요? 로컬에서 실행할 수 있고요. 그렇게 보면, 그 관점에서 보면 비싸지 않아요. 사용 방법과 수익성에 따라 다르겠죠. 월 2000 크레딧이면 그리 비싸지 않아 보여요. 제가 50 크레딧 중 하나로 유튜브 영상 페이지를 다 긁어왔어요.
예를 들어 말이에요. 물론 만약 1만 페이지를 scrape하고 싶다면 월 300달러 정도 들 거예요. 각자의 상황에 따라 가치를 판단해야겠죠. 이제 리뷰도 살펴볼게요. 사실 제가 잘 안 하는 부분이에요. 보니까 리뷰가 많지는 않네요. G2를 볼게요. 여기 Trustpilot에선 3.2점이에요. 로그인 안 돼요. 뭐 이런 거고요. 구독 취소가 안 돼요. 여기선 고객 지원이 답변했네요. 좋아요. 다시 답변도 했고. 그러니까 고객 지원은 괜찮아 보이네요. 2점이지만 꽤 리뷰뿐이고 일부는 좀 대충 쓴 것 같아요. G2에선 리뷰가 더 전문적이에요. 검증된 사용자들이 쓴 거거든요. 8점이네요. 아주 좋아 보이죠? 기능도 좋고 사용하기도 쉽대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scraper예요. 우리가 테스트 해본 바로는 정말 잘 작동하는 게 확실해요. 자, 이렇게 살펴봤습니다.